안녕하세요. 오늘은 하체를 튼튼하게 만들어주고 또 발목을 예쁘게 만들어주는 자세를 할 거예요. 족저근막염 있으시거나 평발이신 분들한테도 좋은 자세예요. 일단 무릎을 꿇고 앉으실 건데 양 발목을 꺾어서 발가락을 바닥에 콕 찍어주세요. 양손 허벅지에 얹고 척추는 천장을 향해 길게 뽑고요. 배꼽이랑 괄약근 조이시면서 발바닥의 느낌에 집중해 보세요. 잠시 호흡하시다가 양 무릎을 앞으로 딱 삼 센티미터 정도만 가지고 나오실 거예요. 여기서 한 번 더 깊은 호흡을 해주세요. 발바닥과 발등의 느낌에 집중해 주세요. 한 번 더 앞으로 삼 센티미터 걸어 나와 주시고 무릎을 앞으로 보내실수록 발에 느껴지는 느낌은 조금 더 강해지죠. 호흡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양손 바닥을 짚어서 무릎을 번쩍 들어 올리세요. 쪼그리고 앉으신 상태인데 여전히 까치발을 세워주세요. 가능하신 만큼 뒤꿈치를 높게 드시고 무릎과 가슴이 가까워질 수 있게 척추는 한 번 더 꼿꼿하고요. 손에는 체중을 많이 실지 말아주세요. 역시 발의 느낌에 집중하시면서 호흡하셨다가 다시 뒤꿈치를 내려놓으실 건데 이렇게 앉는 게 잘 안 되신다면 엉덩이를 내려놓고 다음 자세를 똑같이 따라오셔도 돼요. 문제 없으시면 엉덩이 다시 번쩍 들어 올리셔서 양발 중앙으로 모아주시고요. 먼저 오른발을 들어서 양손 발 앞에 깍지를 끼시고 내쉴 때 무릎을 뻗어주세요. 발목 꺾어서 뒤꿈치를 앞으로 밀어내시고요. 척추는 천장을 향해 길게 뻗어서 배꼽 조이시고 호흡할게요. 무릎의 위치는 똑같이 맞춰주세요. 이제 마실 때 그대로 양손 앞으로 나란히 해주세요. 오른다리 떨어지지 않게 하시고 허벅지랑 복부 힘으로 유지할 거예요. 귀랑 어깨는 서로 멀고요. 내쉴 때 내려놓고 양발 가지런히 중앙으로 모아서 시작. 이번엔 왼발 들어서 양손 발 앞에 깍지를 끼시고 내쉴 때 무릎을 뻗어내세요. 무릎 위치 똑같이 맞추시고 발목 꺾어서 뒤꿈치 밀어내시고요. 척추는 길게 배꼽 조여주세요. 마실 때 양손 앞으로 나란히 하셔서 귀랑 어깨 서로 멀고요. 왼다리 위치는 처음과 같아요. 떨어지지 않게 복부랑 허벅지 힘으로 유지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 내쉬는 숨 내려놔주세요. 엉덩이를 내려놓고 하시는 버전도 똑같아요. 양손 오른발 앞에 깍지 끼셔서 내쉴 때 뻗고 무릎 위치 맞춰서 유지. 마실 때 양손 앞으로 나란히, 내쉴 때 풀어주시고요. 양손 왼발 깍지 껴서 내쉴 때 무릎 뻗고 마실 때 양손 앞으로 나란히 내쉬면서 내려놔 주시면 돼요. 오늘 여기서 마칠게요.